어떤 해요.
운전 해요. 이거는?
칼.
응, 칼이 있네? 이 그림 설명해 주세요. 누가 뭐 해요?
엄마가 문 해요.
응, 응. 요거는?
응.
뭐야?
이거.
응,
엄마.
응.
이거.
그거 뭐예요?
암.
안 먹는 거예요? 이건 뭐예요? 이거 설명해 주세요. 도일이가 알려주세요. 이거 뭐야?
응.
할머니가 뭐야?
문 요.
물 줘요?
양.
양이 있었어? 이거는? 뭔지 알려줘야지. 발라당 해버렸네. 발라당.